안녕하세요. 영화직관하는 남자 영직남입니다. 제가 오늘 관람할 영화는 멜 깁슨, 숀 펜 주연의 프로페서 앤 매드맨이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대영제국 시대를 바탕으로 하고 있다고 하는데, 옥스포드 영어사전 여러분 사용해 보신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영어사전을 만드는 과정을 다룬 작품이라고 합니다. 멜 깁슨이 professor, 그러니까 교수님이죠. 교수님으로 나오고 또 션 펜은 이 madman, 광인으로 나오는데 이 둘이 힘을 합쳐서 그 옥스포드 영어사전을 만드는 과정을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것 같은데 과연 어떠한 내용을 다루고 있을지 조금 기대가 되는데 제가 보고 나와서 여러분들께 후기로 쪼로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뒤에 만나요. 19세기 후반 대영제국에서는 전 세계에서 통용되는 영어의 정리를 위해 옥스포드 사전을 편찬하고자 합니다. 방대한 분량에다 계속적으로 변화하는 언어의 속성 때문에 지지부진하게 진행되는 프로젝트를 살리기 위해 엄청난 능력의 소유자 제임스 머리 교수를 프로젝트의 책임자로 임명합니다. 머리 교수는 사전 편찬을 도와달라는 호소문을 영국에서 출간되는 모든 출판물 사이에 집어넣어 전 세계 영어 사용자들의 자발적인 도움을 받기 시작합니다. 조현병으로 살인을 저지르고 치료 감호소에서 생활 중이던 미국 군의관 출신의 윌리엄 마이너 박사는 사전 편찬에 대한 호소의 글을 읽게 되고 영어 단어들을 찾아 정리하는데 자신의 광기를 불태웁니다. 박사의 도움으로 천천히 진행되던 작업에 속도가 붙기 시작하면서 사전이 한 권씩 출간되고 출판된 사전을 박사에게 가져간 교수는 박사가 조현병 환자였다는 사실을 그제서야 알게 됩니다. 만약 이 사실을 대중이 알게 된다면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요? 머리 교수는 책임자로서 과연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피해자의 유가족들을 돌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마이너 박사는 자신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70년이나 걸려 탄생한 옥스포드 영어사전의 비화를 다룬 인간관계에서의 우정과 잔잔한 감동을 느낄 수 있었던 작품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의 조선어 사전 편찬 작업을 다룬 영화 말모이를 떠올렸던 대배우들의 연기력이 돋보인 실화 바탕의 감동 드라마였습니다. 돈아깝 지수는 그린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